님들, 저 아프리카에서 벌써 합방 제안 들어왔다고요. 어떤데? 어떤, 어떤데? 어떤데? 이거 그냥 들어왔다는 얘기는 해도 되겠지? 아니, 막, 그게 우고님인가요? <laughs> 그게 우고님인가요? <laughs> 아니라고. 나 에라이 말고도 친구 사귈 거라고. 저 친구 사귈 거예요. 아, 진짜 그때 가서 섭섭해하지나 마세요. 아니야, 협박 안 했어. 그냥, 아니면 혹시 밥 한 번 먹자였나? 그럼 낭수님, 아프리카 오신다면서요. 합방이나 언제 한 번 하죠. K식 약속이었나? 한국식 약속이었나? 언제 밥이나 한번 먹자 이러고. 밥을 기다리지만 영원히 밥을 먹는 때는 오지 않았다. 아니야, 아니야. 그렇지 않을 거라고. 난 더 이상 낯을 가리지 않겠어. 나 낯 가리지 않는 거에 대한 책도 읽고 있어.